자, 오늘은 작품 분석 열일곱 번째 시간이긴 한데, 자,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오늘부터는 자, 고전시가와 현대시가를 같이 병행해서, 자, 또 하나의 축인 고전시가를 그냥 마냥 놔둘 수 없으니까 고전시가를 좀 병행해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 그런 맥락에서 보면 고전시가의 첫 작품으로 자, 오늘 이색의 부벽루라는 작품으로 시작을 해볼 거야. 자, 이 고전시가와 관련된 것은 현대시하고 어떤 시기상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시가문학의 특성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그 상황으로부터 유발되는 정서나 태도와 같은 반응에 대한 정보, 이것들을 조합해서 주제를 도출하는 모든 과정들은 차이가 없어. 자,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고, 단지 어떤 표기상의 문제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고전시가를 좀 낯설게 여기는 학생들이 많겠지만, 또 역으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그렇지만 등가법칙이라는 게 있어서 자, 꼭 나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좋은 점도 가지고 있어. 현대시만큼 주제의식이 다양하진 않고 또 한정된 주제의식 안에 굉장히 관습적 표현들이 많어. 그래서 이 관습적 표현이라고 하는 걸 너희가 잘 숙지해두면 이 작품뿐만이 아니고 여러 작품에 두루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관습적인 표현들이 많으니까 내가 수업하면서 그런 표현들이 나올 때마다 어, 일러줄 테니까 그런 표현들을 잘 기억하면 너희들이 다양한 작품들을 볼 때 너희들이 뭔가 독해하고 독해 효율성도 좀 늘어가지 않을까. 자, 오늘도 그런 어떤 관습적인 표현들이 좀 있으니까 자, 그런 맥락에서 내가 너희들한테 어떤 줄 수 있는 정보들을 바탕으로 잘 기억해두고, 자, 그렇게 현대시를 여태까지 우리가 해왔었던 과정들과 다를 바 없이 진행을 할 거니까 자, 작품에 대해서 거부감 느끼지 말고 시작을 한번 해볼게. 자, 작품이 긴 작품이 아니니까 자, 빠르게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 자, 어제 영명사를 지나다가 잠시 부벽루에 올랐네 그랬어. 이 부벽루라고 하는 장소에 올랐대. 근데 부벽루의 뜻을 보니까 고구려의 수도였던 평양에 있던 정자래. 자, 근데 그곳에 올랐더니 텅 빈 성엔 조각달이 떠 있고, 자, 천년의 구름 아래는 바위는 늙었네 그랬어. 자, 그러면 요 두 줄을 보면 텅 빈 성과 조각달, 그 다음에 구름, 바위 이런 것들이 일단 부벽루에서 바라보는 장면에 대한 서술을 하는 것 같은데, 자, 성은 텅 비어 있었대. 자, 근데 거기에 조각달이 떠 있었고, 자, 그리고 천년의 구름. 자, 천년의 구름이란 게 천년 동안 이어지는 구름이란 얘기 같은데 그 아래에 바위도 늙었대. 자, 늙을 만큼 아주 오래된 바위란 얘기고 그만큼 시간이 흘렀다는 걸 보여주는 거지만, 지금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이 바위까지를 포함해서 조각달이나 구름, 바위라고 하는 어떤 자연의 모습이 지금 등장했어. 근데 뭐 달에서는 잘 느껴지지 않겠지만 밑에 보면 천년의 구름이라는 이 천년의 시간, 그 다음에 바위가 늙었다라고 표현한 것도 아주 오랜 시간이 흘렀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니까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러도 변함이 없는 자연, 자, 이런 특성의 자연의 모습이 나타났는데, 자, 그에 반면에 그러니까 이런 자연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뭐가 부각이 될 수밖에 없냐면 이 텅 비어있는 성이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자, 근데 텅 빈 성은 성이라고 하는 걸 그냥 텅 비워놓기 위해서 만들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리고 인간이 만들었을 건데 그 인간이 만든 성에서 무언가를 성을 짓고 거기서 시작을 했을 건데, 지금은 그 성이 텅 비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삶과 관련된 어떤 그런 공간적인 어떤 성격이 끝났다는 얘기고, 그러면 뭔가 어떤 시작 지점이기도 하지만 끝난 지점이기도 한 그렇게 뭔가 변화가 일어난 공간인 거야.
자, 그러면 어떤 상반되는 이 성격을 가지고 자연과 인간을 지금 대비, 대조를 한 거거든. 근데 우리가 여러 작품을 공부하면서 봤지만 대조라고 하는 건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 강조야. 그럼 무엇을 강조하고 싶었을까라고 말하면 이 변함이 없는 자연물을 통해서 텅 비어있는 인간에 관련된 인간의 삶, 어떤 인간의 삶과 관련된 부분들을 좀 강조하고 싶지 않았을까. 자, 좀 더 보니까 기린마는 떠나간 뒤에 돌아오지 않으니 천손은 지금 어느 곳에 노니는가. 자, 요 두 문장이 위에 있었던 의미를 조금 더 구체화시킬 수 있는 문장 같아. 아까 부벽루라고 하는 것이 고구려의 수도였다 그랬고 그곳에 있는 어떤 공간이라고 했거든. 근데 그곳에서 고구려와 관련된 텅 빈 성. 그러면 고구려라는 나라가 있었을 것이고, 근데 지금은 고구려라는 나라가 끝났잖아. 적어도 이 화자가 말하고 있는 이 시기에 고구려라는 나라가 없어졌으니까, 끝났으니까. 자, 그런 맥락에서 이 천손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보니까 뜻풀이가 고구려 시조였던 이 동명왕에 대한 얘기인데, 자, 기린마는 떠나가고 왜 돌아오지 않느냐. 그 다음에 천손은 지금 어느 곳에 노니는가. 그러면 이 두 줄의 의미는 적어도 지금 기린마와 천손은 여기 있지 않다는 얘기인 거고, 자, 떠나간 뒤에 돌아오지 않았다는 얘기야. 그리고 지금 어느 곳에서 노니고 있는지도 알 수가 없다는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흔적들이 여기에서 단절하고 난 다음에 어딘가로 떠나고, 그 다음에 그 떠나간 장소에서 돌아오지 않고 있다는 얘기인 거야. 자, 그러면 이 속에는 왜 돌아오지 않는가라고 하는 생각인 거고, 그러면 그런 것들을 그리움의 정서다, 뭐 이런 맥락에서 잡아볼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어떤 구체적인 이유로 그리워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리움의 정서도 좀 묻어있다. 이 정도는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 자, 근데 밑에 보니까 돌다리에 기대어 길게 휘파람을 부노나니, 자, 산은 오늘도 푸르고 강은 저절로 흐른다, 절로 흐른다, 유유히 흐른다, 이런 말인데, 자, 여기에 휘파람이란 말이 나오거든. 자, 그럼 내가 아까 전에 너희들한테도 자, 한정된 주제의식 안에서 관습적 표현들이 참 많다 그랬어. 자, 오늘 너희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관습적 표현 중에 하나가, 내가 세상의 모든 고전시가의 작품을 다 본 게 아니기 때문에 단정할 수는 없어. 근데 적어도 어, 이 고전시가라는 작품들을 가르치고 사는 선생으로 살면서 상당수 많은 작품들을 보고 일반인들에 비해서 많은 작품을 봤지만 그 작품에서 보면 휘파람이라고 하는 이 요소가 크게 두 가지 중 하나로 쓰여. 백 퍼센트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는 휘파람이라고 하는 게 둘 중 하나로 쓰여. 그 중에 하나는 너희들이 예상하겠지만 현대와 별 차이 없이 우리가 휘파람 불 때 흥겨울 때 휘파람 많이 불잖아. 그래서 고전시가에서도 어떤 흥겨움을 표현하기 위한 휘파람, 이거는 여전히 같은 맥락으로 쓰여. 현대든 고전이든. 자, 그런데 또 한편에 이 하나의 축에서는 휘파람이 어떻게 쓰이냐면 주로 어떤 허무의 정서, 허무감이라든가, 자, 어떤 조금 더 발전하면 어떤 무상감, 다 부질없다라고 생각하는, 자, 그것도 뭐 같은 맥락에서의 허무감이지. 어떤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도 이 휘파람이 많이 등장해. 그래서 오늘 휘파람을 처음 볼 게 아니고 앞으로 다양한 고전 작품에서도 이렇게 어떤 허무감이라든가 무상감을 느끼는 그런 상태 속에서 휘파람이라고 하는 어떤 시어들을 많이 보게 될 거야. 그래서 휘파람을 뭐 기계적으로 외워라 이런 게 아니라, 아, 휘파람이 나올 때 이런 맥락들이 많이 쓰인다니까 기억해두면 나중에 독해 효율에 조금 더 도움이 되겠지.
자, 그럼 휘파람을 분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상황 자체가 텅 비어있는 성, 자, 부벽루에 올라서 텅 비어있는 성을 보고 그 속에서 흔적들, 흔적이었던 어떤 천손까지 떠올리는 걸 보면 아주 흥겨운 상황이라고 볼 수는 없고, 그러면 여기서 시간이 이렇게 많이 지나다 보니 뭐 이렇게 성을 지어놓고 그 고구려라는 나라를 세웠던 그 사람도 결국 그렇게 어, 죽는구나, 이렇게 끝이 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무상감이라든가 허무감을 느끼는 정서와 연결이 되니까 지금은 부정적인 정서, 이 두 번째 정서와 연결이 된다고 봐야 되겠지. 자, 그래서 휘파람을 부노라니 산은 오늘도 푸르고, 자, 강은 유유히 흐른다 그랬어. 자, 여기서 말하는 산이나 여기서 말하는 강도 저 위에 있는 조각달이나 구름, 바위와 큰 차이가 없는 작품이네. 그러니까 없는, 없는 맥락에서 쓰인 단어겠네. 자, 그러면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건 이게 다야. 자, 그러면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읽어냈던 상황적인 요인이나 어떤 정서 태도와 관련된 요인, 이걸 중심으로 자, 주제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일단 표면적인 화자. 자, 이 화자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표면적 화자가 등장하진 않았어. 자, 드러나지 않았는데 이 화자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 그러면 일단 그 전에 화자를 중심으로 하는 시냐 대상을 중심으로 하는 시냐라고 봤을 때는 화자를 중심으로 하는 시니까 이 상황도 화자를 중심으로 잡아보면 지금 화자에게 주어진 상황은 이 부벽루에서 텅 빈 성을 보고 있다. 자, 요 정도를 상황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가급적이면 시에 나와 있는 표현을 그대로 빌려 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했고, 자, 그러니까 뭐 거창한 말이나 정돈된 말이나 아니어도 좋아. 너희들이 판단했던 요소를 그대로 어, 적용하면 되는 거고. 그럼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어떠한 정서와 태도를 보이고 있느냐라고 말하면 일단 자연물과 대비를 이루면서 이 텅 빈 성의 의미가 더 부각이 됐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텅 비어 있다라고 하는 그 측면에 어떤 인간으로서의 삶, 자, 인간의 삶과 관련지어서는 끝, 뭐 이게 끝났다라고 하는 그런 감정들이 느껴지고, 거기서부터 느껴지는 감정이 어, 직접적인 감정으로 노출된 건 아니지만 휘파람이라고 하는 어떤 허무감의 정서. 자, 우리가 허무감, 무상감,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무상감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건데, 자, 그러면 어떠한 흔적이 있었고 원래 흔적이 있던 장소인데 그것이 끝나버린 상태에서 거기서 느끼는 어떤 허무감, 이것이 이 작품 전체의 주제라고 말할 수 있겠다. 근데 우리가 고구려라는 나라도 얘기했고 그 고구려를 만들었던, 고구려를 열었던 그 동명왕에 관련된 언급도 나왔기 때문에 어떤 나라가 있었지만 나라가 끝남, 어떤 인간의 역사, 이거와 연관시켜서 볼 수 있으니까 우리가 어떤 인간의 역사가 마무리된 그 광경을 본 그 광경 속에서 느끼는 허무감, 그건 단순한 그 역사에 대한 허무감뿐만이 아니라 어떤 인간의 삶에 대한 어떤 허무감, 그 다음에 무상감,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되겠지. 자, 어떤 표현상의 특징은 사실 다양하진 않은데 이 주제를 구현하는 표현상의 특징 중에는 대표적인 것이, 가장 대표적인 것이 대조고, 자, 이 대조라고 하는 것이 이 주제를 부각시키는 가장 중요한 표현법이라 보면 되겠지. 인간의 삶과 자연을 대조하고 있는, 이 자연을 대조하고 있는 이 대조의 기법이 이 주제를 구현하는 가장 대표적인 그리고 가장 큰 표현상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어떤 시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천년의 구름이라든가 바위가 늙었다는 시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어떤 시간의 흐름을 어, 드러내고 있다. 자, 요 정도도 표현상의 특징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런데 조심해야 될 한 가지만 얘기를 해볼게.
학생들이 내가 이 작품을 수업하면 학생들한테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선생님 이 작품이 선경후정의 방식을 취하고 있는 게 아닌가요? 라고 하는 거야. 선경후정의 방식이라고 볼 수 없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자, 선경후정처럼 보이기는 해. 자, 앞에는 주로 경치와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자, 뒤에다가 그와 관련된 그로부터 생겨나는 정서를 우리가 쓰는 어떤 그런 시상전개 방식을 선경후정이란 말을 쓰는데, 이 시를 가만히 보면 전체적으로 앞부분에는 자연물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그 뒤에 휘파람으로 뭔가 연상이 되는 허무감, 이런 정서를 드러냈기 때문에 선경후정이라는 것이 어, 들어맞는 것처럼 보여. 자, 그런데 나는 이 작품에서 선경후정이란 말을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해. 자, 왜냐하면 조금 더 개념어라고 하는 건, 자, 유연하게 이렇게 넓혀 쓰는 게 아니라 우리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그렇게 쓰자라고 약속을 했던 거잖아. 근데 선경후정이란 말은 어떤 텍스트가 이렇게 있을 때 선경에 해당되는 부분과 후정에 해당되는 부분이 딱 반반의 형태로 있지 않아도 돼. 자, 어찌되었든 간에 앞에는 경치 얘기고 뒷부분에는 정서 얘기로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절반 절반이 아니고, 자, 경치와 관련된 부분이 이 정도까지 경치와 관련된 부분이라 할지라도, 자, 마지막에는 정서와 관련된 내용으로 마무리를 하면 선경후정이란 말을 쓸 수가 있어. 그런데 이 작품은 어떤 느낌이냐면 경치와 관련된 앞부분을 얘기하고 난 다음에 휘파람으로 뭔가 연상될 수 있는 감정에 대한 얘기도 꺼냈거든. 근데 마지막 부분에 다시 뭐에 대한 얘기를 했냐면 산은, 그 다음에 강은 이러면서 자연의 얘기를 다시 꺼냈다고. 자, 그러면 이거는 정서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경치와 관련된 이야기로 마무리를 지었기 때문에 이건 엄밀한 의미에서 본다면, 자, 전체적인 느낌은 선경후정의 느낌을 주긴 하지만 엄밀한 의미에서는 이건 선경후정이다라는 말을 쓰기가 어렵다는 얘기야. 그래서 선경후정은 이 작품에다가 적용하면 안 되는 개념이라고 어, 보는 것이 더 적절할 거라고 생각해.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정보가 없다는 측면에서 작품에서 얻었던 정보만으로 우리가 주제를 판단해 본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현대시에서 했듯이, 자, 이 작품도, 자, 보기가 주어졌다면 그 보기의 어떤 필요성을 판단하는 차원에서, 자, 보기 하나를 좀 우리가 좀 볼 건데, 자, 이비에스에 나와 있는 수능특강에 나와 있는 보기를 그대로 갖고 왔어. 자, 한번 읽어볼게. 자, 고려 말의 문신이었던 이색은, 자, 고구려의 유적지인 평양성을 지나면서, 자, 이거는 우리가 작품에서 이미 확인을 했었던 거긴 한데, 평양성을 지나면서, 자, 본 적막한 풍경으로부터 느낀 바를 부벽루에 담았다. 자, 이런 평양성을 지나면서 봤던 적막한 풍경. 자, 그러면 이 풍경도, 자, 우리가 뭐 유적지라고 해서 아름다운 풍경이나 우리가 뭔가 우아할 수 있는 그런 풍경이 아니라 적막한 풍경이란 말을 미리 던져줬고, 자, 그것으로부터 느낀 바를 부벽루에 담았대. 자, 그는 상상 속의 말인 기린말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는 천손, 즉 고구려 시조였던 동명왕에 대한 회고에 이어서 자연사와 대비되는 인간사에 대한 생각을 노래했다. 이 작품이 원나라의 침입 이후에, 자, 원나라가 침입한 이후에 고려의 국력이 심히 약화된 상황에서 작가가 느끼고, 자, 소망한 바를 담은 것이라고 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당시에 이 작품을 읽고 작가의 어떤 생각에 공감했던 독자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지 한번 추론해 볼까라고 이 보기가 주어졌던 거였어. 근데 이 보기를 보면 지금 너희도 느꼈겠지만 상황에 대한 정보, 자, 구체적인 작품 속의 상황이 이미 제시가 이렇게 됐고, 자, 그것으로 관련된 어떤 시대적 배경과 관련된 상황 역시도 주어졌어. 자, 그러면 우리가 작품에서 봤을 때는 왜 기린마와 천손에 관련된 언급을 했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었는데 이 보기를 보면 지금 원나라 침입 이후에 고려의 국력이 심히 약화된 상황이래. 그러면 그런 상황 속에서 뭔가를 소망하는 상황이었대. 그렇게 본다면 왜 그러면 천손에 대한 얘기를 꺼냈을까? 우리가 이제 연결 지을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천손이라고 하는 동명왕은 고구려를 세웠던 영웅이고, 그러면 이렇게 고려의 국력이 약화된 이런 상황에서 그때 영웅과 같은 그런 영웅이 등장해서 이렇게 약화된 국력이 좀 강화됐으면, 다시 강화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담고 그런 표현을 쓰지 않았을까? 자, 그렇게 그리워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우리가 연결시킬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작품을 보고 연결하는 것보다 너희가 이 작품에 관련된 정보를 먼저 습득하고 난 다음에 작품을 봤다면 그 작품의 독해 과정에서 아, 여기서 그래서 기린마 얘기를 하는구나. 그래서 이 기린마와 관련된 천손에 대한 얘기를 하는구나. 너희가 작품에서 이해의 폭이 훨씬 더 넓어질 수 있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같은 방식으로 진행해 봤는데 현대시와 고전시가 아무것도 다를 바가 없지. 자, 그러면 같은 방식으로 앞으로 계속해서 똑같이 보여줄 건데 고전시가는 어떤 표기의 문제라든가 특별하게 우리가 어떤 관습적 표현을 이해하지 못하면 안 되는 그런 표현들이 더러 있어. 그런 부분들에 관련된 보충 설명은 내가 할 거고, 이런 보기와 관련된 맥락도 어, 앞에서 우리가 현대시 했을 때와 다를 바 없이 보기를 먼저 읽고 봤다면 작품의 독보기가 훨씬 더 수월했을 거다. 자, 그런 점을 염두에 두고 자, 이 보기의 중요성을 너희들이 좀 어, 생각했으면 좋겠어. 자, 오늘은 고전시가를 했는데 자, 고전시가 계속하고 현대시가 계속하면 재미없으니까 자, 다음 시간에는 자, 현대시를 할 건데 서정주 시인의 신선재곤이라는 작품이 있어. 자, 그 작품을 가지고 자, 같은 맥락으로 또 연습을 해볼 테니까 앞으로는 현대시만 해도 지겹고 고전시만 해도 지겨우니까 이렇게 병행을 한번 해보자고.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 준비하고 자, 그때 자, 이렇게 너희들이 준비했던 것이 또 나와 비교하면서 어떤 면에서 차이가 있는지 확인하는 수업을 진행을 해볼게. 자, 고생 많이 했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